자, 지금 몰드는 열심히 굽고 있는 상태고요. 아, 저는 기존에 만들었던, 네, 몰드, 완성된 몰드를 가지고 진행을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레진을 여러분들이 이제 해야 될 텐데, 레진은 두 가지로 사용을 합니다. 주제와 경화제, 어, 오 대 오. 이 제품 같은 경우 오 대 오로 섞어서 진행을 하는데, 지금, 네, 원래는 이, 이 경화제 같은 경우에는, 예, 그냥 투명한 색인데 제가 검은색, 어, 이, 이 염료를 집어넣습니다. 자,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건 녹색이었는데 이제 검은색으로 넣어서 조금은, 네, 좀 어둡게 보일 수 있도록 했고요. 그 다음에, 네, 저렇게 이, 이 스프레이, 먼지 제거제 스프레이를 한번 뿌려서 표면이 깔끔하게 될 수 있도록 진행을 해 주셔야지 사고가 일어나지 않죠. 자, 이 저울로, 자, 이, 이 레진을, 네, 어, 주제를, 어, 한 오 정도, 오 그램 정도 넣었고요. 그 다음에, 어, 경화제도 같은 비율로 섞어 주셔야 됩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 이 친구는, 아, 네, 오 대 오로 섞어서 진행을 하는 거죠. 물론 염료가 살짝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더 양이 더 많아도, 살짝 더 많아도 관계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정확하게 오 대 오가 꼭, 어, 될 필요는 없지만 최대한 오 대 오로, 어, 맞춰 주셔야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다른 컵에다가 또 다시, 네, 어, 이, 이 레진을 붓고요. 그 양을 조절을 하겠습니다. 자, 주제와 경화제 다음으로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. 네, 여기 금속가루, 금속가구는, 여-, 금속가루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알루미늄이 가장 반짝이는 것 같아요. 네, 아, 자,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를 하고요. 우선은 알루미늄을 적당량을, 네, 어, 저울에 재서 진행을 해도 좋습니다. 그래서 일 대 일 대 일 세 개를 그렇게 섞어도 좋고요. 예, 그냥 저는 요 정도만 담아서, 네, 어, 잘 섞어서, 어, 두겠습니다. 자, 나무젓가락을 이용을 해서, 네, 이렇게 잘 저어주고요. 충분하게, 네, 다 섞일 수 있도록 꼼꼼하게 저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네, 어렸을 때 흙장난하는 기분이 드네요. <laughs> 자, 이제는, 에, 이 경화제를, 네, 넣어야 되는데, 이 경화제를 넣는 순간부터 이제 굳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, 아, 충분히 섞되 너무 많은 시간을 들여서 섞지 않고요. 아, 약간 따뜻한 기운이 들면 그때는 꼭 넣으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열이 발생되면서 굳기 때문에, 자, 그래서 여전히 기포가 안 생기도록 조심스럽게 넣어 주시고요. 아이고, 좀 많이 넣었네요. 자, 지금 많이 안 넣은 것 같아 보이지만 기포가 위로 올라오면서 전체적으로 양이 커집니다. 그러니까 양이 많아지는데, 이런 경우에는 이 일반적인 그 이, 이, 이 수치가, 숫자가 낮은 사포로 한다고 하더라도 아, 일이 힘듭니다. 자, 네, 이렇게 됐, 됐습니다. 이제 시간이 충분히 지났고요. 한 오 분 정도 지났습니다. 아직도 따끈따끈한데 지금 너무 많은 양이 제가 지금 <laughs> 너무 많은 양을 넣었네요. 자, 저거는, 아, 이 지금 이제 사포로 아주 그 굵기가 굵고, 굵은 사포로, 어, 하-, 하기는 쉽지가 않고요. 아직까지는 반짝이지는 않습니다. 여전히 따끈따끈하네요. 자, 이제는 이 철 수세미로 네, 요렇게 해야 되는데 저거는 지금 할 수 있는 양이 아닙니다. 그래서 제가, 어, 이, 이 동영상에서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네, 대형 그라인드가 있습니다. 대형 그라인드를 사용을 해서, 어, 바닥 표면을 닦아야 되고요. 우선은 네, 어, 썰 철수세미로 살살살살 이렇게, 어, 비벼주시면, 너무 세게, 어, 해주시면, 어, 네, 깊은 상처가 날 수 있고요. 여전히 플라스틱이 같이 섞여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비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라인더로 바-, 바닥 표면을 다 긁어냈습니다. 자, 어, 이제는 네, 어, 예, 여러분들이 쉽게 구입할 수 있는 네, 그립톡을, 그립톡 위에 네, 본드를 붙여서 이렇게 최종 마무리를 하죠. 자, 본드가 다 말랐습니다. 그래서 완성이 됐어요. 네, 튼튼하게 잘 작동이 되네요. 자, 닫았다가 펴도 네, 본드는 잘, 항상 잘 말라야죠. <laughs> 자, 여기 지금 보시면 반짝이는 이 패턴들이 보입니다. 이게, 아, 쭉 선이, 네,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선이 여러 개 있죠. 이게, 아, 이 쓰리디 프린터의 특유의 패턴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이런 패턴들을 우리가 다 그 제거를 후가공해서 꼼꼼하게 사포질을 이용해서 다 제거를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, 오히려 이런 패턴들이 금속이 가공될 때 나오는 그런 특수, 어, 특유한 패턴처럼 보여서 네, 많은 분들이 더 이런 패턴들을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패턴들을 그제, 그대로 예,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도록 그대로 유지를 하는 게, 네, 어, 이 우리 지금 제 작업 공정에서 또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. 아주 많이 반짝반짝 거리네요. 네, 굉장히 재미있는 네, 작업이었고 촬영이었네요.